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재와 시간을 보는 눈이라는 주제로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한 구절의 시에서 시작된 이 주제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가르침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중국 당나라의 시인 백거이. 그는 뛰어난 문장가이자 현실을 직시하는 시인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이 항상 순탄했던 것은 아닙니다. 조정에서 황제에게 직언을 하다가 미움을 사 좌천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느낀 억울함과 답답함을 담아 쓴 시가 바로 방언입니다. 이 시에서 나온 명구절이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옥돌을 시험하려면 사흘 동안 불에 태워야 하고 인재를 분별하려면 칠 년을 기다려야 한다. 즉 귀한 옥돌조차 가마에 넣어 굽고 다듬어야 진가를 알 수 있듯 사람도 충분한 시간과 과정을 거쳐야 참모습이 드러난다는 뜻입니다. 이 짧은 구절에는 사실 두 가지 중요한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대기만성 큰 그릇은 늦게 완성된다. 도덕경에서 비롯된 말 대기만성. 큰 그릇일수록 완성되기까지 오래 걸린다는 뜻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빠른 성공, 조기 출세를 성공의 기준으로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송나라 학자 정인은 인생의 삼불행을 말했습니다. 젊어서 너무 빨리 출세하는 것, 권세 있는 가문을 만나는 것, 타고난 재능이 지나치게 뛰어난 것. 이 세 가지가 오히려 불행의 씨앗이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빠른 성공은 쉽게 자만을 낳고 권세는 의존을 만들며 타고난 재능은 노력의 가치를 잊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진정한 성취란 단기간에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내공을 쌓아가며 형성되는 것임을 이 시는 일깨워줍니다. 이 짧은 구절에는 사실 두 가지 중요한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사람을 쉽게 판단하지 말라. 두 번째 교훈은 바로 사람을 쉽게 판단하거나 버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명심보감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을 의심하거든 쓰지 말고 썼다면 의심하지 마라. 즉, 인재를 뽑을 때는 충분히 신중해야 하며 일단 뽑았다면 신뢰를 가지고 맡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사람을 쉽게 의심한다면 그 사람은 결국 의욕을 잃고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 결과 일도 망치고 사람도 잃게 되는 악순환에 빠질 수 있습니다. 백거이는 시에서 군주가 신하들의 첨언에 휘둘려 쉽게 사람을 내치는 것을 비판했습니다. 좋은 지도자는 소문과 중상모략에 흔들리지 않고 멀리 보는 안목으로 사람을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 고전의 가르침을 우리 삶에 비추어 보겠습니다. 빠른 성과, 빠른 성공만을 좇는 사회 속에서 우리는 얼마나 조급해하고 있나요? 혹시 사람을 단편적인 모습만 보고 쉽게 판단하거나 작은 실수 하나로 버린 적은 없나요? 오늘날 기업의 리더, 조직의 책임자 혹은 작은 공동체의 리더가 된 사람이라면 더욱 새겨들어야 할 이야기입니다. 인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들의 잠재력은 단기간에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번 뽑았다면 믿고 기다려주는 리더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이 명구절을 되새겨봅니다. 옥돌을 시험하려면 사흘을 태워야 하고 인재를 분별하려면 칠 년을 기다려야 한다. 이 말은 단순히 고대 시인의 탄식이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적용되는 보편적 진리입니다. 눈앞의 결과가 아니라 먼 미래를 바라보는 안목. 조급함이 아니라 인내와 기다림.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을 귀히 쓰고 신뢰하는 마음. 이것이 진정한 지도자의 길이자 우리가 걸어야 할 삶의 태도가 아닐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성찰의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